건축시공기술사 필기시험 논술형 건설 현장에서 자재 반입 시 실시하는 자재 품질 검사 항목과 효율적 자재 관리 방안에 대한 서브노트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서브노트 작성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위한 자료로 전 공종에 걸쳐 노트를 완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키워드와 암기법을 중심으로 작성하되 변형하여 특색 있게 작성하시길 추천합니다. 완성 후에는 반드시 수정과 차별화가 필요합니다.
1. 개요. 답안지 최상단의 문제를 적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자재 반입 시 실시하는 자재 품질 검사 항목과 효율적 자재 관리 방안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동그라미 1에는 일반 사항을, 동그라미 2에는 논술 방향을 서술하겠습니다. 키워드는 SCM, Just in Time, RFID와 자원 평준화입니다. 건설 현장의 효율적 자재 관리를 위해 건설공사의 공정, 품질, 원가, 안전과 환경 요소 등의 현장 운영이 최적화되도록 해야 한다. 정밀한 자재 물량 산출, 수요 예측 후 SCM, Just in Time, RFID 및 자원 평준화 등의 기법으로 자재 과부하 및 부족 현상을 최소화해야 한다. 2. 자재 반입 시스템 구축. 이상적인 자재 반입 흐름을 서술하겠습니다. 정밀한 물량 산출을 통해 공종별 자재 수요 예측, 반입 일정을 수립합니다. SCM을 통해 협력관계 구축, 신속하게 자재를 구매합니다. 자재 반입 즉시 시공하여 야적 공간을 최소화, 공사 지연을 방지합니다. RFID로 자재를 추적 관리하고 소음, 진동, 비산먼지 등 환경을 고려합니다. 3. 자재 품질 검사 항목. 소제목 1은 철근 품질 검사입니다.
철근이 현장 반입되면 품질 관리자와 동행하여 밀 시트를 확인합니다. 밀 시트는 철근 자재의 제염 및 성능을 표시한 일종의 강제 검사 증명서입니다. 철근 조립이 완료되면 감리원과 동행, 검측하고 설계 도서와의 일치 여부를 확인합니다. 소제목 2는 레미콘 품질 검사입니다. 시방서 간 차이가 있어 건축공사 표준 시방서를 근거하여 서술하겠습니다. 슬럼프 시험, 공기량 시험, 염화물 시험, 측정 순입니다. 레미콘 질기 판정은 슬럼프 시험, 동결융해 저항성 판정을 위해 공기량 시험합니다. 콘크리트 염화물은 미터 세제곱당 0.3kg 이하로 관리합니다. 품질 시험 횟수는 시방서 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압축 강도 시험 규정에 따라 150m 세제곱마다 실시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현장 여건에 맞게 품질 시험 횟수를 정하기도 합니다. 소제목 3은 마감재 품질 검사입니다. 건강 친화형 주택 건설 기준의 오염물질 저방출 자재 기준을 요약 정리합니다. 실내 공기질 관리법의 유지 기준과 권고 기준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총 휘발성 유기화합물과 폼알데히드 방출 기준을 서술하겠습니다. 건축자재, 붙박이 가구와 빌트인 가구의 오염물질 방출 기준을 서술합니다. 소제목 4는 창호 품질 검사입니다. 창호는 규격, 치수, 기밀성, 수밀성, 차음성 및 내구성 등 품질 검사합니다. 4. 효율적 자재 관리 방안. 대제목 4. 효율적 자재 관리 방안의 소제목 1은 자재 반입 시 환경 관리입니다. 야간 자재 반입 제한, 저소음 장비를 사용해 소음과 진동을 관리합니다. 자재 덮개 사용, 방진막 및 살수를 실시해 비산 먼지를 관리합니다. 소제목 2. 자재관리 기법 적용의 일반 설명 1은 SCM 구축입니다. 공급망을 최적화, 자재 공급 시간을 단축합니다.
협력업체와의 실시간 정보 공유로 효율성을 증대합니다. 일반 설명 2는 Just in Time 구축입니다. 공장과 현장 간 협업이 이루어져야 원활한 철근 관리가 가능합니다. 공장 제작 및 반입 일정을 확인합니다. 철근이 현장 반입되면 송장을 확인, 지체 없이 설치 위치로 이동, 결속합니다. 이 과정에서 관리 미흡 등으로 남는 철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합니다. 위의 과정을 협력사에 이임하기 앞서 시공사가 주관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Just in Time 구축으로 관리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일반 설명 3은 RFID 이용입니다. 자재 위치 추적, 실시간 재고 및 자재 유통 이력을 관리합니다. RFID로 반입 수량 파악이 용이하고 자동으로 폐기 물량 계산이 가능합니다. 일반 설명 4는 자원 평준화 도모입니다. 자재 수요를 균등하게 분배하여 공정 지연을 방지합니다. 자재 과부하 및 부족 현상을 최소화합니다. 5. 결론. 동그라미 1에는 관리 항목을, 동그라미 2에는 본인의 견해를 서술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마감재 및 창호 등 주요 자재의 품질을 엄격하게 관리합니다. SCM, Just in Time, RFID 및 자원 평준화 등의 기법으로 효율적으로 자재를 관리합니다. 또한 소음, 진동, 비산먼지 등을 최소화해 지속 가능한 공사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